오늘은 그러면은 저걸 가봅시다. 주얼리 보니 가보죠.
私 はボニー。
주얼리 보니.
敵だ、覚えと け。
보니가 약간 바뀌었다 해가지고 단일 치는 그런 컨셉은 그대로인데 약간 바뀌었다 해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니로 가봅시다. 보니. 아, 나 이거 다시 찍어야 된다고? 보니를? 야! 야, 이 씨발! 야, 이 말이 돼! 아니, 이번엔 풀깍 보니는 아니더라도 보니 가본 사람 없어요? 클한 사람 없나? 아니, 진짜 보니를 가는 사람이 없어! 아니, <laughs> 보니 왜 이래? 아, 갈각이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까지 안 간다고? 보니 원래는 깍 부족해도 괜찮았거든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그 고뎀 때문에. 깍이 없어도 딜이 그래도 좀 딜이 좀 막 나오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야마토 역마하듯이. 지금은 그게 아니다. 지금은 물딜의 어떤 그 완벽한 스펙이 나오지 않으면은 딜이 안 나오는데 이거? 아니, 방금 전판에 했을 때 체감상 후초보다 병신 같다고 좀 느꼈거든 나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가야죠. 유두바니까 가야지. 풀깍딜을 내가 지금 아직 안 써봤으니까 이 판 기회 되면 가겠는데, 갔는데 막 거불급 딜 나온다? 이러면은 그래도 안 가지. 그냥 거불 가지. <laughs> 아니면 쓰는 방식이 약간 바뀌었을 수도 있어. 내가 볼 땐 킹제처럼 스모크 코알라를 달아주는 게 훨씬 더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 그렇게 갈 거면 킹제를 간다고? <clears throat> 대상 라인몹일 경우 크기를 40% 줄이고 그 자리에 고정시킵니다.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지? 혹시 no stun으로 가는 애인가? <laughs> 그런 애는 아닐 것 같은데. <laughs> 볼살리노. 컨셉이 바뀌었는데 내가 지금 못 알아먹고 있는 건가? <laughs> 나오자마자 그냥 따다다다다다다 찝어가지고 멈춰서 <laughs> 이건가 지금 이게? 야, 그 정도로 단위를 잘 찝으면은 씨, 어? 검수초로 매번 6화 0 봐야 되겠다 그 정도면. <laughs> 항법은 그냥 지금 하도를 싹 돌리고 카지노를 하죠 차라리. 리롤권이라도 하나 더 받고. 바토레로 하도를 싹 돌리고 마지막으로. 이러면 이제부터 고도 실패는 없고 하도는 한 판에 할 수 있는 할 만큼을 미리 땡기는 거지. 자, 맛있는 희귀함 나와주세요. 아, 맛있네. 나쁘지 않아. 이제부터 고도의 시간인가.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오? 인생의 고도! 요호! 존나 맛있네. 스튜시 조합. 일그러진 미래.
私はボニー。敵だ、覚えとけ。だけど
보니 설명 다시 드릴게요. 예, 보니 이제 물댐 캐릭이고 이번에 스킬 구성들이 조금씩 바뀌었는데 적에게 공격을 해가지고 나이 스택을 써야 되고 나이 스택은 최대 40중첩까지 가능합니다. 이 스킬이랑 이 스킬이 이제 나이 스택을 쌓을 수 있고 이 나이 스택을 쌓아서 마나 스킬이 터졌을 때 니카 같은 미래로 변신하면서 그때 딜을 넣는 캐릭이고요. 여기 이제 대식가 이거 체력이 10으로 내려가면은 안 때리고 그냥 일시정지 우타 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이시죠? 원래는 마나 스킬 쓰면은 몇 초 동안 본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보면은 때리면서 마나 스킬을 때리면서 마나가 이렇게 달아지는 캐릭이고, 그리고 이제 체력 10 이하가 되면은 이 상태로 체력 찰 때까지 불능 상태예요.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마나 2 감소, 마나 4 감소해서 마나 1 감소, 마나 3 감소로 바뀌네요. 그리고 이제 니카 펀치. 뭐야 왜 걸어댕겨. 아, 슈즈가 지금 나왔네. 센고쿠 먼저 찍고. 아니 스모커 찍은 김에 코알라 가죠. 지금 마나 회복 효과 많이 볼 것 같은데. 피셔 타이거 좋아. 코알라 좋아.
嘘、全然聞いてない。革命軍に戦争でもさせるつもり？
지금도 근데 문제점은 시작각이 개 조져 먹었다는 부분. 로큐기는 짜기 힘들 듯. 그냥 배로 가는 게 나을 듯. 저거는 코알라도 있어가지고. 이 대상 몹을 고정시킵니다. 이거를 잘 활용하라고 뭘 만든 것 같은데. 원스턴의 빠기감으로 단위를 존나게 치라 뭐 이런 건가? 아! 아니 마딜 아닌데 뭐 단위를 줘. Thank you. 뭔가 이런 느낌인가? 원스턴의 빠기감으로 얘들을 고정시켜가지고 뭔가 느낌 있는데 이거? 저 지금 스턴 피시 안 하거든요? 전판에 뒤진 이유를 찾았네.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되네. 원스턴에 단일 쳐가지고 애들 꼼짝 못하게 만든 다음에 두드려 팬다 이 느낌 아니야? 사실 이거였나? 여기서 에이스 넣고. 깍은 지금 출발각이 낮거든요? 대신 암부가 높습니다 지금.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잖아. 어차피 못 움직이는 거 스턴 약간만 잡을 수 있는 애 하나 넣고 보니로 그냥 다 단일 치는 거지. 아 이거 코알라랑 스모커랑 이렇게 가야 되네. 확실히 마나리젠에 대한 효과를 크게 보네요 보니가 지금. 전판에 갔을 때랑은 비교가 안 되네. 지속시간이 훨씬 길구만. 이러면 킹제 간다고? <clears throat> 오, 우리 보니 들어요. <laughs> 아 근데 뭔가 하나 더 짤 수 있는데 그냥 베르고 가고 털어야 되나? 나 솔직히 저거 갈라 했거든 로큐규. 근데 가면 안 되겠다. 해남 개수 보니까.
아이씨! 아이씨! 빨리 와, 빨리 빨리! <laughs> 아, 근데 이전보다 보니까 확실히 힘들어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너무 너무 딜이 안 나온다. 단일 치긴 쳐야 된다 이거는. 일단은 독약까지는 뿌려보고 해보죠. 여기서 동약 추락. 코알라 달아놓으니까 그래도 거의 유지 잘 되네. 야, 근데 보니 내가 알던 보니의 느낌이 전혀 아닌데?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진짜 진지하게 이런 보니 진짜 아무도 안 갈 것 같은데요? 아니 봐봐요 여러분들. 보니가 단일 치면 존나 쌤 이거 하나 때문에 진짜 간 건데, 지금 단일 쳐도 옛날에 막 펑펑펑펑펑 이런 딜이 아니라 그냥 적당한 딜러가 와가지고 그냥 다다다다다 때리는 느낌이고, 그거를 위해서 태클을 타야 되는데 쿠마 스투시 재료 자체가 첫 전설로 잘 안 가는 전설이에요 얘네가. 심지어 이걸로 단일 칠 거면은 그냥 마딜 간다, 드블 간다 이 마인드. 그리고 가가지고 보잡하고 이감하고 범위스턴하고 반각하고 다 챙겨줘야 됨. 심지어 지금 반각 이거 단일 치면 존나 쌤 하나로 이 반각이 부족한 걸 좀 채워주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 상태면은 이 반각까지 채워줘야 돼가지고 너무 얘가 지금 별론데? 아니면 쓰는 방식이 지금 다른가? 일단은 이건 맞는 것 같아요. one stun을 하되 나머지를 단일 쳐가지고 나머지 스턴 부족한 부분을 얘가 그냥 다 멈추게끔 만든다. No stun은 아직 안 해봤거든요. No stun을 할 용기는 지금 안 나긴 해요. No stun은 지금 용기 안 남. 네. 잘 가라 보니야. 고생 많았다.